안녕하세요 여러분, 행자 다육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은요 상추예요. 제가 8월 달에 노지에다가 씨앗을 뿌려놨는데 이렇게 자랐네요. 당근하고 상추하고. 그런데 지금 이제 뭐 오늘이 11월 1일이에요. 11월 1일인데 <laughs> 중요한 건 이제 이 아이가 얼어 죽을 것 같아요. 바깥에 또 하우스면 너무 공사도 크고, 그래서 일단은 제가 혹시 실내에서 햇볕 있는데 좀 창가에다 두면 혹시 자랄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제가 몇 아이들 뽑아 와 봤어요. 그런데 이 아이들을 뭐 화분 하나에다가 또 뭐 심을 수도 없는 문제고, 제가 이제 코땡에서 이렇게 그 바퀴를 한 4개 정도 시켜봤어요. 제가 방부목 공사하고 남은 거 방부목 남은 게 있어가지고 그걸로 이제 한번 바퀴만 달면 되거든요. 제가 사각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. 그래서 바퀴를 달면 무거워도 그냥 굴러다닐 수 있고 햇볕 있는데 찾아다니면서 거기다 놓으면 되니까. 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는 거죠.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. 그래서 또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. <laughs> 오늘은 날씨가 되게 추워요. 그래갖고 손이 계속 물리를 하고 그래갖고 빨개졌어요, 여러분. 바퀴는 가로 세로가 3cm, 2cm 되는 아이를 제가 구입을 했고요. 굉장히 무거운 것도 충분히 굴러다닐 수 있을 정도로 단단한 바퀴예요. 이 아이들 제가 한 7,500원에 4개 세트를 그렇게 구했고요. 그냥 또 도라이바도 제가 쓸 수 있는 거, 그렇게 그 여자들이 쓸 수 있는 그런 사이즈를 제가 구입을 해서 했답니다. 근데 얘 바퀴 이 아이가 구멍이 좀 커요. 그래서 나사를 2개를 해야지 고정이 잘 되더라고요. 네 군데 중에 두 군데는 2개씩 하고 한 군데는 1개씩 해서 그렇게 나사를 좀 박아봤죠. 그리고 이제 다 됐어요. 다 됐고 분갈이 흙을 사용을 했어요. 상토. 다 이렇게 막 펄라이트랑 막 이렇게 섞인 아이들이죠. 이 아이가 이제 8리터짜리인데 기존에 이제 쓰던 남은 거 넣고 그 다음에 그냥 8리터 정도 다 넣은 것 같아요. 분갈이 흙, 상토 뭐 이렇게 써 있네요. 이 아이 이제 야채 다육이 심을 때도 이걸로 주로 쓰죠. 마사토 넣을 때도 있고. 그런 식으로 실내에다가 제가 이렇게 상추를 한번 또 실내 놓으면 그냥 온상이 되는 거죠. 그쵸? <laughs> 잘 굴러가요. 잘. <laughs> 아, 진짜 일을 만들어요. 저는 일을 만들고 그래도 어쨌건 이 아이들이 자라서 하나씩 한 입씩 떼먹는다 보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가격을 떠나서 또 이렇게 다 빼버릴 수는 없으니까 제가 씨를 뿌려가지고 발화를 시켜서 이만큼 키운 아이인데 그냥 다 뽑아버릴 수는 없어요. 요즘은 뭐 많이 사용하는 계절이 아니기 때문에. <laughs> 그 옆에는 지금 사람들 소리가 나긴 하는데 지금 이제 중국 분들이 오셨네요. 그런데 그냥 뭐 막 그렇게 시끄럽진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작업하면서 상추밥 만들어요 하면서 지금 하고 있답니다. <laughs> 이제 다 됐어요, 여러분. 이렇게 해서 제가 예쁘게 실내에다가 한번 상추 조그만 사각 나무 분에다가 제가 만들어 보았습니다, 여러분. 네, 하여튼 여러모로 예쁘게 봐주시고 여러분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고요. My friend, nice to meet you. I love you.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. 잘 굴러가죠. 예, 굉장히 잘 굴러가. 네, 사랑합니다. I love you. Thank you.